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매물번호 사, 삼, 구, 이, 오, 팔. 서울 마포구 도화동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고 마포역 바로 앞에 있는 초역세권으로 마포역과 지하통로가 바로 연결되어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소공원이 바로 인접해 있고 경의선 숲길과 한강공원이 도보 팔 분 거리로 가까운 학세권으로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초중고 학교가 도보권에 인접해 있는 학세권으로 자녀를 키우기 매우 좋으며 여의도와 종로 등이 매우 가까운 교통의 중심지로 입지가 매우 좋은 마포 한화 오벨리스크 아파트를 매매합니다. 아파트는 일반 상업지역이고 여의도와 마포를 연결하는 십이 차선 대로변에 있으며 이천사 년 시월에 준공된 지하 육 층 지상 삼십칠 층 고층 주상복합 아파트로 아파트 육백육십이 세대와 오피스텔 육백이십육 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고 한화건설이 시공했습니다. 아파트 육백육십이 세대의 경우는 옥내 주차 구백오십구 대, 옥외 주차 열두 대 합쳐 총 구백칠십일 대 주차 가능해서 한 세대당 일 점 사육 대 주차 가능하고 오피스텔 세대의 경우는 별도로 사백삼십칠 대 주차 가능합니다. 매도하고자 하는 매물은 이십일 층에 있고 분양 면적은 백십 제곱미터 삼십삼 점 이팔 평, 전용 면적은 팔십이 점 일사 제곱미터 이십사 점 팔오 평, 대지권 대지지분은 십이 점 일사 제곱미터 삼 점 육칠 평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겸 주방, 세탁실, 드레스룸이 있으며 다른 매물은 첫 번째 침실과 두 번째 침실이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으나 이 매물은 첫 번째 침실과 두 번째 침실이 방음벽으로 완벽히 차단되어 프라이버시가 보호됩니다. 그리고 빌트인 세탁기, 냉장고, 가스렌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인테리어로 곳곳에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물건을 보관하기 매우 좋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월 관리비는 정액으로 약 삼십만 원 정도이고 재산세는 백이만 삼천백이십 원 정도이며 종부세 과세 대상이 아니고 평수 때나 입지 조건이 비슷한 인근에 있는 마포의 다른 아파트들과 비교해보면 가격이 시세 대비 매우 합리적이고 저렴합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고 오 호선 마포역이 바로 앞에 있는 초역세권으로 마포역 지하통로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오 호선, 육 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선 등 네 개 노선이 지나가는 공덕역이 도보 십 분 이내 거리로 가까워 공덕역에서 급행을 타면 일산까지는 삼십 분이면 도착하고 두정거장 거리에 있는 여의도역에는 지티엑스-B 노선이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으로 더욱더 교통환경이 좋아지는 호재가 있고 종로, 여의도, 인천공항으로 가는 버스 노선이 인근에 있어 여러 도심권으로 이동하기 매우 편리한 교통의 요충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공원과 소공원이 아파트에 바로 인접해 있고 경의선 숲길과 한강공원이 도보 팔 분 거리로 가까운 팍세권으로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여의도공원이 차로 오 분 거리로 가깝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건물 내에 편의점, 각종 음식점, 카페, 병원, 헬스장, 세탁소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있고 우리은행, 하나은행, 국민은행, 기업은행이 도보 일 분에서 삼 분 거리에 인접해 있고 이마트 공덕점이 차로 삼 분 거리, 여의도 아이에프씨 몰이 차로 오 분 거리, 신촌 세브란스병원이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어 생활하기 매우 편리하고 염리초등학교가 도보 사 분 거리, 동도중학교와 서울디자인고등학교가 도보 십사 분 거리, 서울여중과 서울여고가 도보 십육 분 거리, 국제교환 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성심여중과 성심여고가 버스로 십이 분 거리, 숭문중고등학교가 버스로 이십 분 거리, 한성중고등학교가 버스로 이십오 분 거리에 있는 학세권이고 유명 학원들이 밀집해 있는 학원 거리가 인근에 있어 자녀를 키우기 매우 좋으며 서강대, 홍익대, 연세대, 이화여대 등 여러 유명 대학들이 인근에 있습니다. 이 매물은 오 호선 마포역과 지하통로로 연결된 초역세권이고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소공원이 바로 인접해 있고 경의선 숲길과 한강공원이 가까운 팍세권으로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고 초중고 학교가 도보권에 인접해 있는 학세권으로 자녀를 키우기 매우 좋으며 아파트 내에 각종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고 마포 중심지에 있어 여의도와 종로 등이 매우 가까워 주거 환경으로 입지가 매우 좋아 모든 사람이 선호하는 지역으로 주거용과 투자용으로 매우 좋은 아파트입니다. 분양면적 백십 제곱미터 삼십삼 점 이팔 평, 전용면적 팔십이 점 일사 제곱미터 이십사 점 팔오 평, 대지권 대지지분 십이 점 일사 제곱미터 삼 점 육칠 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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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